엄마, 나는 머리가 나빠. 자기 비하에 빠진 사춘기 아이 잠재력 깨우는 부모의 격려법 세 가지. 엄마, 나는 머리가 나빠. 이 한마디에 부모의 심장이 무너집니다. 밝고 똑똑했던 우리 아이가 스스로를 비하할 때 어떻게 위로해야 할지 막막합니다. 사춘기 아이들은 친구들과 끊임없이 비교하며 작은 실패에도 크게 좌절합니다. 하지만 이 순간이야말로 아이의 잠재력을 깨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첫 번째, 아이의 감정을 먼저 인정하세요. 한 엄마는 학원 숙제를 어려워하던 딸이 울며 말했습니다. 난 정말 머리가 나쁜 것 같아. 왜 이렇게 이해가 안 될까? 엄마는 아니야, 너 똑똑해라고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딸의 손을 잡고 말했죠. 지금 내가 정말 힘들고 속상하구나. 그렇게 느끼는 건 당연해. 감정을 인정받는 순간 딸은 마음을 열었습니다. 즉각적인 부정보다 공감이 먼저입니다. 아이의 감정 뒤에 숨겨진 진짜 원인을 함께 찾아가세요. 성적 때문인지 친구 관계 때문인지 진심으로 귀 기울여 주세요. 두 번째, 결과보다 노력의 과정을 칭찬하세요. 시험 점수가 낮아 좌절한 아이에게 한 아빠가 말했습니다. 이번 시험은 어려웠지만 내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문제를 풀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정말 멋졌어. 그 노력이 너를 성장시킬 거야. 실패를 단지 머리가 나빠서 생긴 일로 여기게 두지 마세요. 실패는 배움의 기회이며 끊임없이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주세요. 아이는 이 따뜻한 격려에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더 많은 가정에 희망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아이의 고유한 강점을 구체적으로 발견하세요. 내가 그린 그림에는 정말 독창적인 생각이 담겨 있구나. 친구들이 힘들어할 때 늘 먼저 손 내미는 내 착한 마음이 정말 예뻐. 공부 머리뿐 아니라 무궁무진한 재능이 있음을 깨닫게 해주세요. 아이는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감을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구체적인 칭찬 하나하나가 아이 마음의 빛을 밝힙니다. 모든 아이는 특별합니다. 나는 머리가 나빠라고 말하는 순간에도 우리 아이 안엔 빛나는 잠재력이 숨어 있습니다. 부모의 따뜻한 지지 속에서 그 잠재력은 마음껏 발휘될 것입니다. 오늘 당신의 따뜻한 격려가 아이의 미래를 바꿀 것입니다. 비슷한 고민을 하는 부모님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가족에게 희망을 전합니다.